거대한 청동 거인이자 크레타 섬의 방어 병기로 활약했던 오늘의 주인공 탈로스에 대해서 이것저것 모아왔습니다. 탈로스의 탄생은 대장장이의 신 헤파이스토스와 크레타 섬의 왕 미노스로부터 시작되게 됩니다. 당시 헤파이스토스는 가장 독창적인 발명품을 만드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었고, 섬나라였던 크레타 왕국을 통치하고 있었던 미노스 왕 또한 자신의 섬나라를 확고하게 방어해줄 수 있는 병기가 없을까라며 고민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있었던 제우스는 자신의 아들이 자신의 영토를 수호하고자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것을 지켜만 보고 있을 수 없었기 때문에 헤파이스토스를 찾아가 영원 불멸의 전략 병기를 만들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들은 헤파이스토스는 청동을 사용해 인간 형태의 모습으로 주조하기 시작했고, 영원 불멸의 힘을 불어넣기 위해 신들의 피인 이코르를 주입해 거대한 인간병기 탈로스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 탈로스는 크레타섬의 방어 병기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내게 되는데요. 불순한 목적으로 섬에 상륙하려 하는 배를 발견하게 되면 거대한 바위를 들어 한방에 배를 박살내버린다거나 어찌저찌 상륙한 적을 발견하면 자신의 몸을 뜨겁게 만든 뒤 상대방을 끌어안아 없애버렸죠. 이처럼 탈로스의 능력은 몇천만 병사에 필적하는 능력이었지만 약점이 아예 없지는 않았습니다. 탈로스를 제작할 당시 이코르를 주입할 곳을 찾고 있던 헤파이스토스는 발 뒤꿈치에 커다란 구멍을 냈고, 이 구멍을 막을 수 있게끔 거대한 못 하나를 박아 넣었습니다. 이 못이 빠지게 된다면 안쪽에서 순환하고 있던 이코르들이 빠져나가게 되고 그대로 탈로스는 움직이지 못하는 청동 거인이 돼버렸기에 이곳만큼은 꼭 지켜낼 수 있도록 움직였지만 그리스 신화 속 영웅들은 그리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크레타 섬을 지나가야만 했던 아르고 원정대 중 한 명 메데이아는 자신의 강대한 마법으로 탈로스를 재어버린 뒤 그의 약점 발 뒤꿈치에 대못을 뽑아버리면서 탈로스를 완전히 무력화시켜낸 뒤 다시 원정을 떠났다고 합니다. 완전 자율병기로서 움직였던 탈로스의 이야기를 현대에 빗대어보면 로봇 그 자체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신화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도 완전 자율병기에 대한 연구가 있었다라는 점이 참 재미있는 부분이 아닐 수 없다 봅니다. 그럼 여기까지 미로와 같은 신화 이야기 사십오 편 탈로스 편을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이야기는 아버지의 태양마차를 끌었지만 끝내 불타버린 아이 파에톤에 관한 이야기로 찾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길 바라면서 남은 시간은 간단한 퀴즈와 함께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